미소랑 동고추를 섞은 느낌. 완전 완전 제 스타일. 어, 너무 맛있다. 어떡해? 아, 이거 진짜 맛있는데 어떡하지? 아, 나는 한 그릇 더 먹어야겠네. 안녕하세요. 밥 먹으러 왔어요. 사장님 이거 치워주시고 저 밥 먹으려고. 그래요? 누가 먹고 간 건지 몰라도 안 치웠네.
회원님 축하드립니다. 성공입니다. 영상 분량 어떡할 건데?
외관 이런 거 넣으면은. 네, 여러분, 여기 삼성은 저희 집과 좀 멀기 때문에 핑계가 아니라 여기는 도전 먹방만 하고 가기엔 너무 맛이 아까운 집이란 걸 먹으면서 느꼈습니다. 다른 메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함박 아부라소바 이제 와서 맛을 얘기하는데 일 단계인데도 살짝 매콤한데 맛있었어. 일단 면이 맛있어. 면이 되게 쫄깃쫄깃해요. 와, 감사합니다. 일단 국물 있는 라멘 두 종류 나왔고요. 기린 생맥주도 하나 시켰어요. 일단 그냥, 그냥 카라 라멘부터. 어, 면은 아까 아부라소바랑 면이 다르네요. 얘는 라멘면. 아니, 진짜 맛있다. 완전 완전 제 스타일. 미소랑 동고추를 섞은 느낌. 인디요? 어, 너무 맛있다. 어떡해? 마제소바랑 먹물 가라아게도 나왔고, 어, 테바사키 현무암, 현무암 같아. 딱 둘이 오면은 면 하나씩 시켜서 나눠 먹고, 이런 사이드 메뉴 좀 모자라면 사이드 메뉴 시켜도 괜찮겠다. 와, 잘 먹겠습니다. 근데 얘 진짜 진짜 너무 맛있다. 어떡하냐? 먹물 가라아게. 아, 이거 진짜 맛있는데 어떡하지? 찐이다 이게. 아, 진짜 맛있어. 카라도 국물이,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으니까 일 단계로 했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업그레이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음, 별로 안 매워.
와, 얘도 맛있다. 매운 거 좋아하시면 카라 시키시고 담백한 거 좋아하시면 그냥 일반. 그리고 좋은 게 저는 마늘 좋아하는데 마늘 향이 나서 좋아요. 소스랑 같이 해서 마제소바, 소바를 잘 섞어줍니다. 요 면, 요 면이 진짜 맛있어요. 약간 칼국수면 같이. 아, 얘도 맛있을 듯이다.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편집자님, 아부라소바랑 마제소바가 뭐가 다를까요? 음. 여기에 다시마 식초를 한, 한 바퀴 더 깔끔한 맛을 느낄 수 있댔어. 저는 제가 라멘이 좀 충격적이에요. 아부라, 아부라, 아부라도 맛있는데 라멘이 진짜 맛있네. 음! 식초 강추. 아, 좋다. 아, 나는 한 그릇 더 먹어야겠네. 오, 진짜 맛있어. 개인적으로 마제소바보단 저는 함박 아부라? 아부라소바가 더 나은 것 같아요.
라멘 소바.
라멘. 난 짜장면보다 짬뽕파라서 무조건 국물이야. 응.
국물 국물 자이야.
둘이 오면 국물 없는 거 하나, 국물 있는 거 하나 이렇게 시킬 것 같아. 사이드 무조건.
음. 저 혹시 가라아게도 하나만 추가할 수 있을까요?
체크하고 계시겠지 뭐.
어? 이득. 계란 있는지 몰랐어. 어, 엄청 진해요. 맨날 무조건 돈꼬치만 고집했거든요. 미소도 너무 맛있다. 어? 네, 감사합니다. 어떡하지? 배가 안 불러. 예, 예.
키로 따지면은 사 킬로그램 이상 드신 것 같아요.
이 정도면 빵꾸난 거 아니에요? 와. 이건 가라아게 나오면 아껴 먹어.
김 묻었어요.
잘생김?
아, 진짜 김.
어디?
<laughs> 입술에.
아, 이거 진짜 보온병에 싸서 아침으로 먹고 싶다. 밥, 아, 밥, 사장님 밥 하나만 주세요. 와, 감사합니다. 서비스 밥이래요. 밥 무료래. 아, 딱 이거 먹으면 딱 적당할 것 같아. 밥, 한 그릇에 밥 말아 먹기. 아, 이거야. 어, 감사합니다. 사실 나는 이걸 통으로 먹고 싶었어요. 돌 먹는 것 같지?
현무암 먹는 것 같아요, 현무암.
응. 진짜 겉바속촉. 레몬도 살짝 뿌려주고, 또 먹어주고. 아주 훌륭해.
우와, 우와, 감사합니다. 어, 그냥 약간 차가운 탄산 유자차 같다. 맛있네요. 네, 오늘 정일면에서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여기 뭐 마제소바, 아부라소바, 라멘 진짜 뭐 뺄 거 하나 없이 너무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 메뉴까지 완벽했어요. 정일면 강추! 저희는 또 다른 맛있는 먹방에서 만나요. 안녕.
히리리밥 히리리밥밥 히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.